뭐 말할 거, 전 모르는 대회인데요.
아, 그렇군요. 벌써 잊으셨군요. 알겠습니다.
자, 다시.
역시 안 좋은 것은 빨리 잃어버린 게 좋죠.
우와!
어?
좋은 건 지만 써.
아니?
나한테도 크리스 말해주지.
아니, 유리아가 한 명 더 있네요? 아, 그건 드타님이 잘못하셨네요.
아니, 사장님이 너의 해설을 꼭 한번 들어보고 싶다 이렇게 해서 제가 오!
네. 네.
우리 사장님 나왔어요 화면에. 아유.
아이고, 알겠습니다. 어, 밴 픽을 보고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프리셀님께서는 이제 레베 선pick 이후에 비기덱을 이쁘게 짜셨는데, 사실 비기덱을 짤 거면 저 파인애플 일단 빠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
저 와이프 불러서 잠깐 갔다 올게요.
네, 알겠습니다. 어, 이 게임에서 가장 핵심은 레베와 파인애플입니다. 네, 레바 화면 안 돌리냐고? 그러게, 화면 안 돌리네. 본인이 자신이 있으신 게 아닐까요? 음. 화면 돌리는 사람이 경기하러 가서 어쩔 수 없어. <laughs> 결국은 그 저 레베와 파인애플이 유리아, 그러니까 파, 레베가 유리아의 흠집을 내고 파인애플이 어떻게든 마무리를 하는 그림이 나와줘야 합니다. 그게 아니면 그냥 정면에서 꽝 붙으면요, 셀파닐과 유리아 콤보를 막을 방법이 없어요. 현재 프리셀님 덱에서 유리아의 신의 위험이라던가 징벌도 막기가 좀 힘들고, 물론 이제 프레아가 발키리 폼이라서 마딜에 그, 그나마 좀 그, 어, 내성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중앙 싸움으로는 답이 안 나오는 덱입니다. <clears throat> 프레아가 창진을 든 이유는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 창진을 든 건 아마도 란디 때문에 창진을 드신 것 같고요. 마법 데미지를 이제 막는 것은 주구라한테 전담을 시키는 그런 것을 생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 저 레베와 파인애플이 어떤 걸 해주냐가 너무 중요한데, 솔직히 그 이건 편파 해설이나 이런 게 아니라 란디가 나왔, 란디가 나온 상황에서 거기다가 무녀 셀파닐이 있는데 저 파인애플이 누군가를 딴다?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아무래도 저 과일이 시그니처 캐릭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인품이 워낙 훌륭하신 분이니까 오 대 영은 너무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좀 봐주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아, 저, 아, 그렇군요.
그럼요.
프리슬리 파인애플은 오성입니다.
고성이어도 인품이 있기 때문에 이게 칠성짜리죠. 칠성.
아, 인품이 이성을 올리는군요.
어, 이게 저 한마디로 <laughs> 변명을 하면 게임을 봐도 할 말이 없어요, 여러분들.
どうかしましたか？
그래서 이런 거라도 하는 겁니다.
これでいいですか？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닙니다. 지금 모두들 다 재밌게 보고 계세요. 그 천만님께서
이 사람들 재밌다고 이렇게 하고 뒤에 가서 글 쓴단 말이야.
<laughs> 아, 그렇군요. 해설은 실성이라고.
はい。
<laughs> 아, 어, 해설, 해설은 실성. 나 저분 진짜 뭔가 기프트 카드 있으면 드리고 싶다. 와.
근데 제가 원래 오 경기 하늘정원이었거든요. 근데 하늘정원보다는 이 맵을 바꿔서 트윈 브릿지에서 하는 게 훨씬 유리하다.
아, 네.
그래서 제가 또 우리 사장님을 막 설득했어요. 제가 생각해보니 사 경기가 어울린다. 그래서 바꾼 거였어요, 갑자기.
음, 그렇,
네. 원래 여기가 제 맵이었는데.
음. 하늘 정원이셨으면은 훨씬 더 좋은 플레이가 나오지 않았을까. 그리고 드타님, 예.
그러니까요. 네.
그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아휴, 진짜. 처음 만났을 때부터 느낌이 별로 안 좋았어요.
아, 그러셨군요.
네.
쎄한 느낌을 이미 받으셨군요.
はい。
자, 지금 사장님께서는 니 크리스 써라. 니 크리스 써도 상대해 주겠다.
どうかしましたか？
이게 밴을 안 하신 거잖아요. 이런 거는 되게 어려워요. 웬만한 인품 아니면은. 아, 그, 그런 분 상대로 이겨보겠다고.
これでいいですか？
아이고.
이거는 아무래도 프리셀님의 인품이 좋으시니까 사 대 일 그림, 사 대 일을 위한 그림도 좀 생각을 하고 계신 거겠죠?
ご命令を。
어. 음,
지금 유리아가 바람이 떠 있습니다. 바람이 떠 있다 보니 저 앞으로 조금 나가긴 어려운 상황이에요.
음.
강철장미를 안 쓰신 거는 아무래도 그 주구라한테 좀 맡긴다는 느낌도 있고요.
まだ終わらないよ。
유리아가 고된 면역인 것도 좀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프레야가
그렇겠죠?
ご命令を。
마방, 네.
명상을 두고 있으니까. 네.
마법탱을 할 때는 사실 제일 중요한 게 고뎀이거든요.
네.
고뎀으로 일단 선빵을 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의 뭐 피통 백 퍼센트를 깨놓고서 계속 고뎀이 들어가는 그런 게 가장 중요한데, 유리아는 명상의 반지로 무조건 고뎀이 면역이라서 프레야로 탱킹을 하기가 조금 어렵기는 하죠.
천만님의 귀여움에 일일 팩 대신 대회 후원으로.
아이고, <laughs> 대신 대후를 이도저도 아닌.
ご命令を。
우리 팀이에요. 여기, 아이, 우리, 우리 팀이 후원하는. 이 사람 우리 대회에서 후원을 해야지 왜 여기서 후원을 해?
감사합니다. 제 방에도 후원해주세요. <laughs> 어, 일단 지금은 조금 레벨 순신을 아끼고 계신데 레벨 순신 타이밍을 언제 잡을지가 중요할 것 같네요.
네. 네. 아주 멋지게 잡으실 거예요, 우리 사장님.
<laughs> 사실 프리셀님 보시면 좀 카메라 빨 잘 받으시잖아요.
아유, 너무 잘생기셨죠. 키도 크고 다리도 길고.
아, 그렇군요. 역시 프리셀님이야. 대회를 여- 계속 열 수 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던 거죠.
그럼요.
순신 가나요?
음, 지금 바람이 터졌죠, 유리아가.
지금, 네. 지금 앞으로 가서 순신 쓰면 신의 위험이 바로 들어올 수 있는데,
가네요.
음, 순신 위치를,
아예 붙는 게 낫지 않을까요? 어, 아, 생각이 있으실 거예요.
네. 어? 아, 마, 아, 용방 있네요. 용방이 있군요.
사라진 드타님 팬을 찾습니다. 돌아와 주세요.
이러면 유리아가 지금 신의 위험을 쓸지 말지가 좀 고민이 될 거예요. 신의 위험을 쓸 수는 있는데 썼다가 또 명왕검에 지워지면
와, 여기 해설은 시참도 가능한가 보네요.
네.
그것도 또 타격이 크기 때문에 음, <laughs> 실리칸이 천원 감사합니다. <laughs>
저분 우리 여단분인데 왜 여기 와서 후원을 하시지? 이 사람아. 아, 나 진짜.
아, 여단분이라고요?
아, 되는 게 없어. 여봐, 당신 우리 대회 때 천 원 한 장 후원 안 하면 여기 와서 왜? 어? 어, 들어갔습니다. 이게 효과적인 공격이 될까요?
이게 생각보다 딜이 좀 많이 약한데.
네. <laughs> 봐주신 거예요. 살살 때리고.
근데 네. 아니 이게 왜 그 셀파닐이 고데미 면역이 뜬 거죠?
음, 유격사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응?
드타님은 없어요, 그럼.
네. 셀파닐이 명상반지인가요?
아, 명상반지 어제 연, 연구했어요. 이 인간 새벽에. 명상반지를 끼면 젤다한테도 안 따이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실링가 세 명입니다. 전 키스마오예요. 파딱이냐고 협전 때 그만 물어봐주세요.
아, 실링카 세 명입니다. 티스라고 해요. 파딱이냐고 협전할 때 그만 물어봐 주세요. 파딱은 뭐예요?
아,
실링카 아이디가 세 명이라고?
아, 그러니까 서버별로 잠깐만요.
오?
뭐가 사라졌죠?
아니, 파인애플이 일을 했어요?
과일이 배추를 땄습니다. 맞죠?
오, 그렇습니다. 배치 후 야채보다는 과일이 더 좋다는 것이 증명이 된 것 같아요.
아무래도 몸에는 네, 과일이 좀 더 나아요. 비타민도 많이 들어있고요.
네.
아니, 어제 새벽에 셀파닐이 사신 옷을 입고 명상 반지를 끼면 젤다, 아, 어떤 젤다가 때려도 안 죽는다.
네.
이건 뭔가를 발견했다. 어? 다른 사람한테는 안 알려주는데 당신한테만 알려주는 거다.
음,
비밀로 해달라.
네.
이랬거든요.
아, 비밀로?
ご命令を。
과일한테 따이네요.
네.
과일한테.
<laughs> 비밀로 해달라고 하셨지만, 네, 명상반지에 사시네요, 셀파리.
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
그렇다고 합니다.
게임 기울었죠?
아직 답이 있다고 하면 유리아가 어찌됐든 거의 다 붙었거든요.
네. 아, 크리스가 잡을 수 있을까요?
네.
우와.
네, 이거는 네.
우와. 우와. 되게 세네요.
역시 크리스가, 저도 저거 맞아봤는데 크리스가 진짜 미친 듯이 세더라고요.
어, 네. 우와.
근데 이러면 레베가 죽으면 저 유리아 견제할 사람이 없어서 드타님이 굉장히 유리해 보이는데요.
음. 유리아 잡 캐릭이 없네요.
절, 네, 절섬도 이미 빠진 상황이고 유리아를 때릴 사람도 없고 잡을 사람도 없고요.
네. 어, 뭐 사장님의 인품으로 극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네요.
오,
유리아. <laughs>
<laughs> 야, 프레야 고대. 이야, 와, 와, 장난 아닌데요? 야, 고뎀 진짜 세네요, 저거.
란디 상대로는 네, 프레야가 정말 아직은 못 겠네요. 근데 크리스가 좀 더 활약을 한다면
네.
네, 완패는 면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
그렇다면 디씨는 다시 남아있는 건가요?
<laughs> 뭐, 뭐 말할 거, 전 모르는 대회인데요.
아, 그렇군요. 벌써 잊으셨군요. 알겠습니다.
자, 다시.
역시 안 좋은 것은 빨리 잃어버린 게 좋죠.
우와!
어?
좋은 건 지만 써.
아니?
나한테도 크리스 말해주지.
아니, 유리아가 한 명 더 있네요? <laughs> 오, 유리아가 둘이네요. 한 명이 아니고.
제 도핑 해봐야 돼요. 분명히 드타님이라면 뭔가 약물 썼습니다, 저거.
ラングリッサ、すでに折れて しまう。強くならなくちゃ。
야, 정말 어마어마한 약물인 것 같아요.
와,
ご命令を。
지 혼자 이겨서 좋겠네요. 아이고.
이건 끝났는데요?
ご命令を。
야,
아, 아깝다.
서리숨결을 끝까지 들고 계셨거든요. 그냥 서리숨결을 써서 광신자 버프라도 깨놓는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ご命令を。
이건 거의 무쌍인데요. 거의 무쌍. 와,
はい。
리아나가 갈 길을 잃었어요.
はい。
그 저도 이거 밈으로 전해 들은 건데 예전에 그 찬란한 전설이라고 있었다고 들었거든요. 이거 지금 찬란한 홀리힐, 찬란한 어게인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ご命令を。
와, 크리스는 정말 충격적인데요. <laughs>
어, 진짜 센데요?
人、思考、そして。
와,
크리스랑 유리아랑 둘이 같이 있으면 쟤네 둘 다 힐도 되고 딜도 되고.
그러니까요.
야, 이거는 아, 무녀 깨졌고.
어, 최선, 네. 와, <laughs> 내가 탱커 저 인성질을. 아유.
아니, 이 와중에 배추 초절이 딜 증가라고 배추 캐리라고 하다니. 음, 셀파닐이 제일 먼저 없어졌는데.
아, 다녀왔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장님.
아, 예, 어.
아, 역시 대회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너무 몰아붙이는 건 너무하지 않냐라는 사장님의 생각 잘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 아, 아.
저는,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크리스가 진짜 세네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어,
아니요, 이건 크리스가 센 게 아니라 셀파닐의 초절이 좋았던 거예요.
야.
아, 그렇게 얘기하시면은 안 되는데요.
아, 그렇군, 그러, 그랬던 겁니까? 어쨌거나, 어,
아, 그렇게 말씀하시면 채팅창이 아, 아,
그 팔 퍼센트 차이가 주구라를 잡았습니다.
아, 너무 불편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만약 공주 초절 누나 거였다면 아마 주구라를 잡지 못하고 제가 패했을 거지만 셀파닐 초절이 워낙 좋았던 걸로.
야, 어쨌거나, 자, 랑피언스 리그 참, 사, 스코어가 이제 사 대 일로, 그래도 다행히도 저, 저와 롤저씨님이 투표한 오 대 영은 안 돼서.
혹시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우.